안녕하세요. 저희는 결혼 21년 차 된 부부 곽상호,
이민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리포터 하셨구나.
네, 활동을 워낙 또 많이 하시고 계시고 사업도 지금 하고 계시고요.
네.
미인이시죠?
네,
너무 미인이세요. 네.
다둥이.
네. 아직 신혼 같으세요.
네.
그죠? 네.
아이가 몇 명이에요?
<laughs>
막내가 태어나가지고 태어날 때 저희 가족이 모두 한자리에 있었던 그 순간의 그 사진이 제일 지금까지 제 인생에 있어서 기억에 남는 사진인 것 같습니다.
저희 막내를 저희가 자연주의 출산을 했어요. 우리 아이들이 함께 진통하는 것도 함께 보고, 그리고 정말 막내 그 동생이 태어나는 걸 함께 기도하면서 응원하면서 출산하는 그 경이로운 순간을 함께 하고 싶어서 제가 일부러 자연주의 출산을 했는데,
유럽에서는요, 온 가족들이 지켜보면서.
네.
아, 이게 출산 전에 그
집에서?
집에서
아, 진짜 집이라고요?
장면인가 봐요.
많아요.
병원이 아니고 집에서.
사실 셋째, 넷째가 아직 어리거든요.
그쵸.
어린데 이제 다섯째가 출산이 되는 거니까 <laughs> 그 옆에서 기저귀 차고 누워 있고 <laughs> 지금 엄마 왜 누워 있나.
둘째 예나의 손 꼭 잡은 엄마 모습도 굉장히 감동이네.
네.
아빠, 그랬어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느낌이죠. 그렇죠. 잘하고 계세요. 그렇죠. 그렇죠. 너무 잘하세요. 너무 잘하세요.
가족이 함께 하니까.
아, 그럼요.
네. 또 한편으로는 안정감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저희가 성인이 되고 나서야 이제 출산에 대한 걸 알게 되는데 어릴 때 이게 너무 자연스러운 거고 이게 당연한 거라는 걸 알게 해주는 것도 너무 좋은 교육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잘 알고 계세요. 그렇죠. 후 한 번 하고 한 번 더 크게 마셨다가.
아빠, 아가 깼어요.
깼어. 그러면 다들 엄마 응원하고 있어?
너무 잘해요.
엄마한테 가서?
지금 느낌이세요.
지금 엄마가 동생
맞아요. 숨 바꾸고 다시 한번 크게 마시고 수축 있으면 한 번만 더 밀어주세요.
예빈이도 엄마한테
가슴은 다음번에 할게요.
아이고.
엄마를 응원하는
거의 다 왔거든요.
아이고.
예빈 아빠 알아?
와.
아니 말고 아빠 안
아빠.
아빠 안 와? 아직 안 보이죠? 보이나요?
이렇게.
아, 그래요?
근데 보이는 게 머리가 보이는 게 아니라 양막이 보이고
깜깜해서 잘 안 아,
양막이 보여.
양수를 싸고 있는 거.
둘러싸고 있는 거.
와, 그런 게 있었어.
근데 안 열고 나올 거거든요.
아, 그렇구나.
자기가 자연스럽게 열리기 전에는 안 열 거라서.
큰 따님이 이렇게 꼭 손을 잡아주고.
네. 따님이 둘째고 첫째가 아들이에요. 네.
잠든 거 아니야?
엄마? 집중하고 계신 것 같아요.
가장 행복했어요. 가장 행복하고 아프다는 그러한 뭔가 고통과 두려움보다는 사랑하는 자녀들과 남편의 손을 잡고 이 막내를 맞이한다라고 하는 기쁨 때문에 아마 그때가 가장 또 뜻깊고 제가 봤을 때 이 출산을 아이들이 함께 경험한다라고 하는 건 진짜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더 동생에 대한 마음이 좀 더 다른 것 같아요.
예지야, 형규 그렇게 예뻐?
응, 엄마. 응. 이거 물이반인데? 이거 엄마 아파서야.
토닥이는 것도 애긴데 애기가 애기를 지금 토닥이고 있어요.
엄마 아파?
아니, 안 아파.
아가 지켜주니까?
응.
개구리?
예지야, 동생 뭐 같다고?
개구리 같아.
개구리? <laughs> 동생 보니까 기분 좋아? 어? 예지야, 동생 예뻐? 너무 예뻐? <laughs> 너무 예뻐? 응? 동생 예뻐? 어머야, 살살해.
결혼과 출산을 주저하는 좀 젊은이들이 많이 봤으면 좋겠죠?
맞아요.
네.
진짜 아이가 얼마나 예쁜지를 이건 진짜 가져봐야 알아요.
맞아요.
이거는.
가져봐야 알죠.
아니요, <laughs> 전혀 아니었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결혼을 하고 그런 자녀 계획을 세우잖아요. 세울 때 그러니까 저는 일반적인 약간 좀 이제 평범한 게 약간 둘, 뭐 아들, 딸 상관없이 그냥 둘 정도면 딱 좋을 것 같다. 근데 이제 그 당시 아내는 23살 뭐 이럴 때였는데 그때부터도 나는 다섯을 낳고 싶다 그 얘기를 했었어요. 그 당시에 저는 뭐 이렇게 당연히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럴 생각도 없고.
정말 저는 사람들한테도 얘기하는 게 하나님이 진짜 주신다고 하면 무조건 아이는 많이 낳고 정말 함께 했으면 좋겠다. 다자녀에 대한 소망을 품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저는 아이를 가지면 가질수록 제가 이런 이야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 내가 예전에 이민아라고 하는 사람이 혼자였을 때는 사랑이 난 진짜 완벽하다라고 생각을 해도 10밖에 안 됐는데 곽상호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서 내가 사랑이 100으로 채워지고 100의 수준에 이르렀다면 자녀를 한 명 낳았을 때는 120이 되고 두 명을 낳았더니 150이 되고 셋째를 낳았더니 갑자기 200이 되고 넷째를 가졌더니 300, 마지막 한 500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사랑을 내가 100이 있는데 1, 2, 3, 4, 5번에게 나눠주고 남편에게도 나눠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자녀를 주실 때 나라고 하는 사람에게 사랑을 선물로 주시는 걸 전 느껴요.
구구절절 아멘 아멘 소리가 저절로 나오죠.
네.
<laughs>
안녕하세요. 보세요. 이렇게 인사해.
안녕하세요. 지금 새벽 예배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막내가 빨리 깨가지고.
와.
새벽부터 바쁘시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우와, 새벽 예배를.
아, 새벽 예배?
와, 대단하.
새벽 예배.
와,
그냥 안녕하세요 인사해. 주세요. 주세요. 네, 오늘 새벽 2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왜 일찍 일어났어? 사랑해.
이야, 이 대목에 정말 박수를 보내주고 싶다. 와, 기도로 시작하는 이 다둥이 부부.
대단하십니다. 예.
이야.
진짜 이렇게 그래도 같이 가서 이제 예배하고 하면 너무 좋아하시고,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개척교회만의 또 장점. 엄청 기도를 <laughs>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내 달란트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내 재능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정말 매일 나오진 못하지만 되도록이면 꼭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게 하나님 제 방법, 제 힘으로 아이들 키우지 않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 사랑으로 아이들 키울 수 있게 해주시고 도와달라고. 그리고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건 아이들 하나님 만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고 있어요.
안 나오고 버티다가 3명 버티고 이러다가 5명까지 되니까 더 이상은 버틸 수가 없어서 막상 와서 드려보니까 정말 이 밝을 때 예배랑은 정말 또 다른 이 마음의 울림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두 손 두 발 다 들었네요.
확실히 그런 것 같습니다. 경험을 해보니까.
진짜.
교회를 뭐라 그럴까요? 밝게 하죠, 아이들이요. 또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는 과정을 다 교회에서 보잖아요. 아, 얼마나 정말로 아름다운. 저는 이 선한 역사가요, 이렇게 다둥이들이 이렇게 행복한 거는 저도 보거든요. 저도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누구나 보는 거예요. 아, 저 가정에 하나님이 함께한다. 그런 위로가 다자녀를 키우는 여러분에게 있기를 제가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